오늘 데이 투. 오늘의 데이 투라니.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순이네 밥상으로.
야, 근데 반찬 대박이다.
음, 저희가 시킨 갈치조림 정식.
자, 이렇게 먹어야 돼요. 게장은 이렇게 양념이 스며들게 해야 돼.
잘 못하는데?
게장을 많이 안 먹어봐서.
게장을 많이 안 먹어봐서 먹을 줄 모른다고 했는데 사기꾼.
사실 또간집에서 봄.
남편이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너무 귀엽다. 밥을 한 숟갈 먹고. 음, 되게 달다.
음.
음, 맛있다. 진짜 달짝지근하다. 김에 밥 이렇게 올리고.
또 남편 주는 거야?
아, 내 건데 왜 자꾸 달래?
진짜 고맙다.
왜 그래? 왜 자꾸 뺏어 먹으려 그래? 이번엔 양념게장.
그래도 좀 생각해주는 건 세이밖에 없네. 정말 고마워. 왜? 진짜 쥐가 먹었네?
음. 음. 진짜 어렸을 때는 게장이 왜 맛있는지 이해를 못했는데. 이거 먹었어?
하나 먹었어.
어때?
그냥 그래.
그냥 그래? 남편이 만들어준 돌게장밥. 이거 쓱쓱 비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쓱쓱 비벼 먹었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안 스며들어.
그치?
아무 맛도 안 나.
응.
이렇게 밥 올려서 먹어야지. 갈치조림 양념에다가. 괜찮네.
잘 찾았네.
어. 아, 진짜 밥 한 공기 넘게 먹고 왔어요.
뭔가
같이 이렇게 돼. 와, 나 배 장난 아니다. 깜짝 놀랐어. 큰일 났네. 벽화마을.
멀리 있대서 잊어버리지 말고 가까이 있대서 소홀하지 말라.
어.
알겠느냐? 오.
내가 이거 봤는데 영상이었나?
허허.
와, 계단 장난 아닌데?
운동하기 봐봐.
어, 나 근데 아직도 허벅지 근육 심한데? 어, 여기 사시는 분들 어떻게 다니시는 거야? 어, 더워. 와, 근데 view는 대박이다. 저희가 여기로 올라왔네요. view 봐, 대박이지?
응. 걸어보자.
나 더워.
그러게.
벗어야 되나? 근데 아직 아까 밥, 아까 아침에 밥 먹기 전에는 배가 괜찮았는데 지금 밥 먹고 와가지고 배가 너무 나와서 벗으면 좀 민폐인데?
맞아. 맞아.
공감해주라며.
아니, 그건 공감하지 마.
너 F라서 공감해주는 거 좋아한다 그랬어.
민폐라는 거에 왜 이렇게 공감해?
맞아.
기분 나쁘게.
아, 아, 아. 내가 조용히 하라고 얘기했어. 왠지
또 날씨가 또 따뜻하니까 나른하다. 와, 진짜 여기 view 너무 좋은데?
일로 올라가는 게 맞네. 야, 니네 새해 배 나왔다고 비웃으면 어떡해.
<laughs> 진짜 어이없네. 배 많이 나왔지?
쟤 지금 비웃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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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laughs> 표정 봐. 진짜 비웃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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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살 보고 비웃어?
아니, 까마귀.
이에 고춧가루 바뀌었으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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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약올라 얘?
모르지, 안 올라?
아, 이쁘네. 네. 여기가 뭔가 부산보다 틈틈이 숨겨진 그림이 많네. 저기도 고양이가 있어. 근데 진짜 여기 사시는 분들은 살이 안 찌겠는데?
그만큼 먹으면은 또. 어, 여기도 있다.
오!
아니, 볼 때 많네.
어.
남들이 보면 양주 양치라는 줄 알겠네. 빈 양주 속에 양치질 물. 발렌타인 삼십 년.
<laughs> 여기 카페 가자. 커피 마시고 싶어 이제. 카페 뒤에 왔어요.
더워서 못 입겠어. 어. 안 돼.
물고기 뒤집어졌어. 어?
이미 다 찍었어.
난 안 찍었어.
내 거 보내주면 되잖아. 두부야. 어머, 두부야. <laughs> 어, <laughs> 바로 뺐다. 나도 저 곰 젤리, 곰 젤리랜다. 발바닥 저거 만지고 싶은데. 발톱 나왔었는데 방금?
만져봐. 뗀다 뗀다.
방금 발톱 쏘았어. 완전 짜증났어. 미안해. 준 거야? 이거 던져주면 돼? <laughs> 대박. 오동도에 왔어요.
방금 떠났어.
그냥 걸어갈까?
그래? 삼십 분 기다릴 바에 그냥 걸어 들어가고 나올 때만 사서 나오자. 오동도는 왜 오동도인 줄 알아?
뭔데?
왜냐면
개그 치려고 하지 말고 진짜 의미가 뭐야?
오동도?
모르네.
오동도는 나도 몰라. 좀 이따 네이버에 한번 쳐보려고.
뭐야. 이런 말 하는 걸 나보고 영상으로 넣으라는 거야 지금?
아니?
소름이다. 너무 졸려요. 오동도 들어가는데 왜 이렇게 따뜻하고 덥고 눈이 안 떠져. 여기 봐봐 경치. 안 되겠어.
왜?
나 더워. 또 깍깍거릴 거지?
안 그럴게. 시원해?
어, 좋다. 어, 더워서 더 그랬나 봐.
잠이 좀 깨? 어.
아, 근데 여기 벌레 있을 것 같은데.
그늘 들어가.
야, 대박. 그냥 뒤에만 봐도.
이야.
아니, 여기 봐도.
이야.
좋다. <laughs> 이번 여수여행 짧은데 겁나 빡센 것 같아. <laughs> 저희 어제 만 오천 보 걸었는데. 미쳤다.
미쳤다.
찢었다.
괜찮네.
응.
다 왔어.
벌써?
화장실 두 개 지나면 용굴이래.
왜 이렇게 짧아?
예쁘네.
와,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어.
아, 진짜 예쁘다. 아, 반짝반짝반짝거려.
응. 너도 반짝거려서 예뻐. 오동도가 왜 오동도인지 알아?
아니?
유달리 오동나무가 많대.
그래?
그리고 섬 자체가 오동잎을 닮았대.
오동육이 오동육이야?
그런 것까지 물어보면 똑똑한 척을 못하잖아. 컷.
아, 진짜 위험한 짓만 골라서 하네. 아,
여기까지 내려가도 되는 거잖아. 이거 봐야지.
안 봐도 돼. 어.
여기가 용굴이죠? 그렇대요. 여기가 용굴이래요.
바위가 저기가 밑에 용굴이 이렇게 땅이 이렇지 않았으면 나도 봤는데 땅이 너무 이랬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뭐 마실 거야?
포카리.
그 뭐 먹을진 다 얘기하네.
<laughs> 빨리 말 안 하면 안 사줄 거잖아.
나 기분 나빠 안 먹어.
빨리 말 안 하면 넌 말 안 했잖아 이러면서 안 사주고 지 것만 사 먹을 거잖아.
안 먹어. 이럴 줄 알았더니.
아, 진짜.
걸어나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바다열차를 타고 나갈 거예요. 하도 힘들다고 찡찡거려서.
음.
십 분 남았다.
음. 음. 그래도 좋다. 쉬니까 좋다. 와, 진짜 예뻐. 저기 봐봐.
음, 진짜 유수리 반짝반짝거린다 진짜.
완전 반짝반짝거려. 음. 음.
왔다.
어디? 아, 그러네?
응.
뭐야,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타야 돼?
어?
아, 좋다. 편안하다.
응.
걷고 막 그러다가 타고 가니까 너무 편해.
응.
음. 바다김밥 맛있어요.
음. 좋네. 이사부 크루즈. 물 위에 떠 있는 게 좋네.
근데 아직 출발도 안 했잖아.
진짜 이쁘다.
음, 좋다.
와, 이쁘네.
Your heart and soul to me, and life will always be. In other words, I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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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Let's go to work. Clap.
아,
흩날리는 벚꽃잎이
와.
울려 퍼질 이 거리
와. 뒷목 아프다.
와, 진짜 이쁘다.
와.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진짜 이쁘다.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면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
이건 찍어야겠다.
네, 낭만과 함께
좋았다.
좋았다. 다 끝나가네. 크루즈 최고. 불꽃놀이 최고.
원래 서산시장 포차거리 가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너무 늦고 귀찮아서 그냥 낭만 포차거리로 가려고 합니다.
낭만의 도시 여수.
또 시작이야.
낭만의 도시 여수.
<laughs> 잔망스럽네. 맛있겠다. 맛있겠어. 여수 밤바다 소주 한 잔.
내 삼겹살인데?
삼겹살, 문어, 갓김치랑 감자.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못 먹을 것 같은데? 한 번에 다 못 먹어. 음. 버터 냄새가 진짜 많이 난다.
음.
짤 줄 알았는데 안 짜. 음. 문어 부드럽다.
응?
문어가 부드러워. 만 삼천구백 보 걸었어. 안 나오네. 남편은 만 칠천 보.
여수 여행 힘듦.
<laughs> 맞아. 그래도 오늘은 이 차 가야지. 우리 히말라야까지 먹었는데.
그럼 가야지. 그럼. 그리고 막날이잖아. 너 버섯 먹어봤어?
응, 맛있다.
응.
내일 차 안에 시체처럼 자고 가야겠다. <laughs>
재밌다, 그치?
그러니까 맨날 가본 여행지가 아니라 처음 와본 여행지라서 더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여수 처음 와봐가지고 너무 좋아. 이 영상을 어머님이 싫어합니다.
이 영상을 우리 엄마가 싫어합니다.
<laughs>
이 영상을 시어머님이 싫어합니다.
Cheers. <laughs> 볶음밥.
하더라고.
근데 볶음밥에서 버터 냄새 엄청나. 볶음밥이 고소해 엄청. 나는 이미 버터를 구웠던 것 때문에 그런가 했더니 볶음밥에도 버터를 넣었나 봐.
판 바꿨잖아.
그러니까 버터를 넣은 거야.
음.
<laughs> 갑자기.
여수 그네.
<laughs> 어, 부서지는 거 아니야?
무슨 좀 여기서 해주지.
이거 무게 제한이 있을 것 같은데? 세상에. 어, 안 돼! 끊어질 것 같아.
안 끊어져. 세이 타볼래?
오, 진짜 오랜만에 탄다.
그치? 오, 높게 올라갔어. 오!
그만! 너무 높아요. 이거 예전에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막 꼬아가지고 여러 번 꼰 다음에 다리 꼬은 다음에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렇게 쑥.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었어. 근데 이게 다르다.
뭐가?
우리 때는 요게 다 그냥 쇠사슬로 돼 있었잖아.
나 초딩 때 이거였는데?
어? 나는 쇠사슬이었는데?
초딩 전에도 저거였는데 나는? 야.
한 개만 터뜨려도 된대. 한 개만 터뜨려도 상품이 온대. 파이팅!
끼워 넣는 거구나.
각오는?
<laughs> 할 수 있어.
몇 개? 목표.
열두 발 중에 세 개?
세 개? 목표 그렇게 낮아?
어허.
잘 맞는데 넣어줄게요. 열한 개가 나와. 여기는.
열한 개요?
어, 가까워갖고.
엄청 가깝잖아.
아.
네.
자, 여기다 비에다 던져요.
비, 비. 어, 좋아. 좋아. 감 잡았어.
사이드하고 소개 던진다.
아.
아우, 감 못 잡았네. 어우, 완전 못 잡았네. 벌 다섯 개야, 세 개야. 오! 오!
아, 이거 같다.
여덟, 우와! 오!
와우, 마지막 하나.
와, 열 개!
야!
잘했네.
열 개 맞췄네.
이야, 열두 개 중에 열 개 맞췄어.
잘했네.
자기도 해봐.
그래? 나 다 맞출 것 같은데?
그래, 해봐.
허허, 자신하지 마라.
아.
아이, 다 맞추겠네. 어?
아에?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에?
아, 하나 비쌌어.
너무 자만했네. 오, 잠깐만. 오!
그래서 우개를 먼저 놔두고 있는 거 잘못했다.
오!
어이.
오! 아, 귀엽다.
감사합니다. 잘 놀았습니다, 사장님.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가깝다, 근데. 어, 귀엽네.
<laughs>
고민형.
너 이만 원짜리야. <laughs> 곰 선글라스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선글라스 괜찮네. 오!
<laughs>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이만 원짜리.
이만 원 선글라스까지. 오, 야, 괜찮네.
나쁘지 않은데?
어, 진짜 나쁘지 않다니까? 볼 빨간 것만 빼면?
아니, 선글라스가 크다.
음, 그, 아,
네, 얘가 잘 어울려.
맞아.
어머, 미안해.
어, 저딴 식으로 껴주다니.
안 보여.
나빴다.
마지막 날이에요. 국밥 먹으러 갑니다. 국밥 먹고, 국밥 먹고 갈 거예요.
아쉽게 집으로 가는 날이죠. 관광국밥.
웨이팅 있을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우리가 다 일찍 나왔나 봐, 생각보다.
그런가?
다 웨이팅 안 기다렸어. 그지?
응. <laughs> 얘는 안 바르고 먹기가 힘든데?
<laughs>
껍질이 자꾸 걸려, 수조에.
건더기 진짜 많다. 이렇게 먹을게요. 만두까지. 아, 먹어야지 이제.
이거래라.
해장이다, 해장.
음.
아유.
음?
아유.
아,
어우, 추워, 근데. 감기 걸리겠는데? 와, 국물 대박이다. 난 바로 만다.
그래. 그래.
내가 이미 했잖아.
맛있지?
아니, 맛있어. 김치랑 먹어야지.
응?
약간 되게 잡내가 나. 그래서 다대기 넣어서 먹으려고. 그러면 안 날 것 같아.
나도 다르게 될래.
따라해. 음, 냉기가 더 맛있는데?
나도 매니가 더 맛있다. 냉게 더 난 것 같아.
음, 냉기도 낫다. 여수에서 마지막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마지막 날 비가 오네요.
맞아. 우리는 좌이득. 좌이득. 인사해야지.
뭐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